우리가 직접 우리 학교 공간을 조성하고 우리 아이디어가 들어간다는 점이 너무 좋고, 직접 모형을 만들고 우리가 가구 배치라든지 그런 걸 직접 하는 게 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사실 건축 쪽으로 생각을 해보긴 했는데 진로를 직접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꿈을 접게 되었는데 경험해보고 하니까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직접 건물을 설계하고 그걸 직접 모형을 만들고 하다 보니까 창의력도 늘어나고 머리도 좋아지고 좋은 것 같아요. 또 재밌어요. 친구들이랑 만드는 게 사이도 좋아지고 그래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도움이 되었던 거는 이제 이 건물 구조에 대해서 건물을 어떻게 만들어야 이용하는 사람들이 더 편하고 그런 거를 더 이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이 활동 하다 보니까 좀 건축에 대해서 살짝 흥미가 생기긴 했어요. 학생들이 편하게 공부하고 활동하고 그럴 수 있는 학교나 그런 건축물들을 한번 설계해 보고 싶어요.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학생들이 그 건물에서 편하고 잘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 행복할 것 같아요.
학년별로 다른 공간이 생긴다는 것 자체가 새로운 생각이었고 1학년, 2학년, 3학년 분리돼서 생활을 하니까 좀 더 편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이렇게 공간 구성을 해서 우리 학교가 지금 100명도 안 되지만 앞으로 100명이 넘는 학생들이 많이 와서 생활했으면 좋겠고 이런 기회를 준 교육청 분들한테 되게 감사한 것 같습니다. 예감에도 감사합니다.
그 공간을 이용하고 그곳에서 애들과 추억을 만들 것 같아요. 애들과 토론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앞으로 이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추억과 사랑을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학교라는 것을 처음 느끼기도 하였고, 그러면서 단순히 설계자의 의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학생이든 교사든 다양한 사람들이 이렇게 다 같이 의견을 내가지고 무언가를 하나 이루어간다는 게 조금 더 흥미롭고 좋은 것 같습니다. 학생들하고 소통을 하면서 저는 생각하지 못할 것 같은 게 학생들의 창의적인 그런 능력에서 나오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 좀 놀랍기도 했고, 약간 저도 뭔가 깨달으면서 한 단계 성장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학생들이 약간 생소했던 건축이라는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친숙함을 얻었으면 좋겠고, 본인들의 그런 생각이 정말 사소한 것이어도 그런 것이 큰 학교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어서 학생들이 그런 거에 관해서 많은 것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워크숍이 우리 학교의 공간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거이기 때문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을 만들어내는데 여러 선생님과 또 학생들에게 협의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의도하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공간은 사람이 만들지만 또 만들어진 그 공간에 의해서 사람을 만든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우리 아이들의 그런 교육 공간이 기존에는 틀이 정해져 있는 그런 공간이었다고 한다면 우리 아이들한테 창의적이고 열린 그런 공간이 만들어져서 우리 학생들한테 열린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또 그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저희가 25년도가 되면 고교 학점제가 실시가 됩니다. 그 사업으로 이제 이 공간 조성 사업이 실시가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소수 선택하는 아이들이 있다 보면 지금 기존의 어떤 공간으로는 그게 충분히 교육적 목적에 맞는 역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런 공간까지도 변화가 준다고 한다면 어떤 교육적인 효과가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태인고의 공간 조성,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만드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여는데 이런 공간 조성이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